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루입니다. 저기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야,
네, 제가 공지사항을 올릴 겁니다. 전 이제부터 컴퓨터로 영상을 찍고 이 채널은 이제 안 올 거예요.
안 돼요.
자, 어, 그리고 어,
지금 컴퓨터로 올리셨어요?
네, 하나 올렸어요. 공지사항. 네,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가- 감사하고요.
이름 뭐예요?
나루요.
안 나오던데요?
저도 잘 몰라요.
내가 구독해줄게.
그렇구나. 그렇구나.
음, 아니, 아니요?
껐어? 요? 껐어요?
아니요?
<laughs> 나쁜 거예요.
이게 이게 무슨 말장난이야? 아, 머리카락색 뭐로 해줄까?
어, 일단은 네. 일단은 이제 저희는 저는 이제 컴퓨터를 할 거기 때문에 폰으로는 마냥 이제 많이는 아니지만 이제 아예 이, 이 채널을 안 할 것 같아요.
엄마엄마엄마엄마. 엄마. 하긴 할 거죠?
어, 게스트는 할 거예요.
안 하면 때릴 거예요. 우후!
네, 그러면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고요. 이- 이번 이제는 컴퓨터를 찾아갈 거고요. 네, 공지사항을 보실 분들은 아시, 아시겠지만 네. 그럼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.